반가워요, 친구들. 가정에서 드리는 온라인 예배 시간이에요. 잠깐, 아직 준비가 안 되었다고요? 그럼 함께 준비해봐요. 먼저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성경책, 찬송가, 헌금을 준비해요. 누워있거나 간식을 먹지 않기로 약속해요. 다른 행동은 멈추고 예배에 집중해요. 찬양 시간에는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따라해요. 성경 말씀은 함께 큰 목소리로 따라 읽어요. 설교가 끝나고 기도 후에는 큰 소리로 아멘해요. 아멘. 준비한 헌금은 따로 저금통이나 성경책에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려요. 예배가 끝날 때까지 경건하게 예배에 집중해요. 광고도 잘 듣고 기억해두세요. 그럼 예수님과 함께 기쁘고 행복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바라요.
안녕하세요. 2월 네 번째 주 예배를 시작합니다. 어디서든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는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우리 유년부 아동부 표어를 기억하고 있죠? 다 함께 외쳐볼까요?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자라나는 우리들. 잘했어요. 2월의 주제는 약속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오늘 말씀 제목은 요셉을 통해 약속을 이루신 하나님입니다. 지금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간이에요. 준비되었죠? 모두 자리에서 일어서 목소리는 크게, 율동은 신나게 다 함께 찬양을 올려드릴까요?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나 서리라. 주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굳게 나 서리라.
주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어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나 서리라. 주 말씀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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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굳게 서리라. 주 말씀 위에, 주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오늘 예배를 위해 김마음 어린이가 우리를 대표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예배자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동부 유년부와 늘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신 하나님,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우리 마음에는 악한 마음도 선한 마음도 있어요. 내 생각, 내 마음대로 행동한 것이 있다면 용서해 주세요. 말씀을 잘 암송해서 계속 멀어지게 도와주세요.
성령님, 임미랑 전도사님 말씀을 잘 듣고 깨달을 수 있게 도와주세요. 선생님, 친구들 건강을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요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50장 20절 말씀 함께 또박또박 읽어볼까요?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창세기 50장 20절 말씀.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약속을 기억하나요? 그 약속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리브가 그리고 이삭의 아들 야곱에게까지 이어졌어요. 또한 그 약속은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에게도 이어지는 약속이에요. 오늘 말씀에는 야곱의 아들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그들의 이야기를 들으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약속을 이루어 가셨는지 알 수 있답니다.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야곱에게는 12명의 아들이 있었는데 야곱은 12아들 중에서 요셉을 가장 사랑했어요. 값비싼 채색옷도 요셉에게만 주었지요. 요셉만을 아끼는 아버지를 보며 형들은 요셉을 미워했어요. 가뜩이나 미운 요셉이 더욱 형들의 미움을 받게 되는 일이 일어났어요. 바로 요셉의 꿈 때문이에요.
어느 날 요셉은 자신이 꾼 꿈 이야기를 형들에게 들려주었어요. 형님들, 제 꿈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우리가 밭에서 곡식단을 묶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제가 묶은 곡식단이 우뚝 일어섰고 형님들이 묶은 단들이 제 단을 둘러서서 절하는 게 아니겠어요? 형들은 꿈 이야기를 듣고 요셉에게 화를 냈어요. 얼마 뒤 요셉은 또 꿈을 꾸었어요. 이번에는 해와 달과 11개의 별이 자신에게 절하는 꿈이었지요. 요셉의 꿈 이야기 때문에 이번엔 형들뿐만 아니라 아버지에게도 꾸지람을 들었어요. 도대체 하나님께서는 요셉에게 왜 이런 꿈을 주신 걸까요? 계속해서 요셉의 이야기를 들어봐요. 어느 날 요셉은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양을 치러 먼 곳까지 떠난 형들을 찾아갔어요. 형들은 저 멀리서부터 요셉을 한눈에 알아보았지요. 저기 꿈꾸는 자가 온다! 형들은 비웃으며 말했어요. 그러더니 갑자기 형들은 아주 아주 무서운 계략을 세웠어요. 요셉이 가까이 오자 형들은 요셉의 옷을 벗기고 그를 아주 깜깜하고 깊은 구덩이에 던져버렸어요. 구덩이는 깊고 무서웠어요. 대체 요셉이 무슨 잘못을 했길래요? 요셉에게 이런 끔찍한 일을 벌인 걸까요? 하나님이 요셉에게 주신 꿈은 대체 어떻게 된 걸까요? 이런 상황에서도 요셉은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을까요? 여러분은 이런 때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감사할 수 있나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라면 어떤 상황에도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으세요. 부모님이 매일 싸우거나 친구가 나를 좋아하지 않는 것 같을 때, 억울한 일을 당할 때, 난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 같고 실망될 때 여러분 어떡하나요? 그런 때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도우심을 구할 수 있나요? 그래요. 하나님께 기도하며 여러분에게 이루실 약속을 기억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을 이루시는 분임을 믿으세요. 시편 62편 5절엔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라고 말씀하세요. 힘들고 실망될 때, 두려울 때 하나님의 소망의 말씀을 믿으세요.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하세요. 뿐만 아니라 아직 상황이 변하지 않아도 믿고 감사하세요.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얻을 수 있어요.
요셉이 당한 일은 너무나 슬프고 힘든 일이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요셉을 향한 계획이 있었어요. 요셉이 실망하거나 포기하지 않도록 도와주고 계셨어요. 얼마 후 형들은 요셉을 구덩이에서 끌어올려 지나가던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노예로 팔아버렸어요. 불쌍한 요셉은 사랑하는 아버지와 가족을 떠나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곳으로 끌려가게 되었어요. 요셉이 노예로 팔려간 곳은 애굽이었고 바로의 신하인 친위대장 보디발의 집이었어요. 그곳에서 요셉은 또 억울한 누명을 쓰고 옥에 갇혔어요. 하나님의 약속은 대체 언제 이루어질까요? 자꾸만 자꾸만 그 약속은 멀어져 가는 듯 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요셉과 함께 하셨지요. 그래서 놀라운 방법으로 애굽의 왕인 바로의 꿈을 해석할 기회를 주셨어요. 그리고 그 꿈을 해석할 지혜도 함께 주셨어요. 요셉이 해석한 꿈의 내용은 애굽의 미래에 관한 것이었어요. 앞으로 7년 동안은 풍년이지만 그 후 또 7년 동안은 끔찍한 흉년이 온다는 것이었지요. 요셉은 꿈 해석과 더불어 흉년을 어떻게 대비하는지 바로에게 말했어요. 요셉의 능력에 감탄한 바로는 요셉을 애굽의 총리로 세워 전국을 다스리게 했어요. 한편 애굽 밖에 다른 지역에서 살던 사람은 흉년을 대비하지 못했어요. 가나안에 살고 있던 야곱과 그의 가족도 마찬가지였지요. 야곱은 애굽의 양식이 풍족하다는 소문을 듣고 요셉의 형들을 애굽으로 보냈어요. 요셉은 형들을 한눈에 알아보았어요. 하지만 양식을 구하러 온 형들은 총리가 된 요셉을 알아보지 못하고 요셉에게 절을 했어요. 여러분, 요셉이 어릴 적 꾸었던 꿈을 기억하나요? 요셉이 꾼 꿈과 똑같은 일이 벌어진 거예요. 형들을 본 요셉은 어떻게 했을까요? 형들에게 복수했을까요? 형들을 옥에 가두었을까요? 아니면 큰 벌을 내렸을까요? 아니에요. 요셉은 오히려 형들에게 많은 곡식을 주어 돌려보냈을 뿐 아니라 아버지와 모든 식구가 애굽에서 함께 살도록 했어요. 하지만 형들은 요셉이 자신들에게 복수할까 봐 불안했어요. 그래서 아버지 야곱이 죽은 후 요셉에게 찾아와 이렇게 말했어요. 요셉, 아버지는 살아계실 때 내가 우리의 모든 잘못을 용서해 주길 바라셨단다. 그러니 제발 우리 죄를 용서해 주렴.
이 말을 들은 요셉은 눈물을 흘렸어요. 지난날에 죄를 생각하며 두려워했던 형들을 보니 마음이 아팠던 거예요. 요셉은 형들에게 말했어요. 형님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제가 하나님을 대신하겠습니까? 형님들은 나를 해치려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선하게 바꾸셔서 오늘날처럼 수많은 사람의 생명을 구원하셨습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마세요. 제가 형님들을 모실 뿐만 아니라 형님들의 자녀들도 돌보겠습니다. 정말 놀라운 고백이에요. 형들은 요셉을 미워하고 요셉의 꿈도 무시했어요. 심지어 요셉을 해치려고도 했지요. 하지만 형들의 행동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꿈은 이루어졌어요. 오히려 요셉이 애굽에서 총리가 되어 가족을 살리는 생명의 통로가 되게 하셨어요. 형들이 요셉을 노예로 판 것은 정말 나쁜 행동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선하게 바꾸어 주셔서 야곱의 가족과 수많은 생명을 살려주셨어요. 그 후 야곱의 아들들이 애굽에서 살며 약 430년의 세월이 흘렀어요. 70명 정도였던 야곱의 식구들은 60만 명이 훌쩍 넘는 큰 민족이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에게 주셨던 약속이 오랜 시간이 흘러 이루어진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이 이루어지도록 요셉을 사용하셨어요. 요셉의 삶에 어려움이 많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악을 선으로 바꾸셔서 반드시 약속을 이루어가도록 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약속을 주셨어요. 그리고 그 약속을 지금도 이루어가고 계시지요. 요셉이 고난을 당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살아가는 건 정말 쉽지 않아요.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 때마다 자신을 해하려 했던 형들의 나쁜 행동을 하나님께서 선으로 바꾸어 주셨다는 요셉의 고백을 기억하기로 해요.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선하게 바꾸시고 우리에게 주신 약속을 이루세요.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기대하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아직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친구가 있나요? 죄에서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예배 링크를 이웃에게 전달해 주세요. 바로 손가락 선교사가 되는 거예요. 창세기 이야기는 오늘까지로 마무리됩니다. 다음 주부터는 성경이 읽어지네 신약편이 시작됩니다. 특별히 다음 주 첫 주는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실 거예요. 여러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세요. 복음딱지 영상도 찍어서 올려주세요. 여러분 모두 현장에서 만나길 소망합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코로나 전염병이 무섭게 확산되고 있지만 우리 아동부, 유년부 어린이들이 예배당에서 가정에서 마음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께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배운 요셉을 통해 신실하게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도 요셉과 같은 믿음으로 이끌어 주시고 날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주시기 원합니다. 전염병의 시대 중에도 우리를 지켜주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감사한 마음으로 헌금을 드렸습니다. 이 헌금이 쓰여지는 곳에 생명을 살리는 역사가 있기를 간구하며 늘 우리를 지키시고 돌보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하나님 큰 계획 있어 애굽으로 팔렸지요. 하나님 함께 하셔서 형통한 자 되었지요. 아버지와 모든 가족을 사랑하며 섬길래요. 나를 보내신 자는 바로 바로 하나님. 하나님 큰 계획 있어 애굽으로 팔렸지요. 하나님 함께 하셔서 형통한 자 되었지요. 아버지와 모든 가족을 사랑하며 섬길래요. 나를 보내신 자는 바로 바로 하나님. 바로 바로 하나님.